안녕하세요, 아이니입니다. 오늘은 뉴욕의 상징이자 랜드마크 자유의 여신상을 가볼 거예요. 일단 무료 페리를 이용해서 관람하는 방법과 유료 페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무료 페리는 멀리서 잠깐 이용할 수 있어서 저는 유료 페리를 이용했어요. 와, 진짜 뉴욕하면 딱 떠오르는 그 자유의 여신상 실제로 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떨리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짜잔! 아메리칸 드림을 안고 뉴욕항으로 들어온 이민자들이 처음 보게 되는 게 바로 자유의 여신상이었다고 해요. 현재 자유의 여신상은 국제 간의 우정과 더불어 자유와 민주주의를 상징하고 있죠. 제가 탄 페리는 정말 크고 깨끗했어요. 2층으로 되어 있어서 1층에는 간식을 팔아요. 밖이 춥다면 여기서 감상하면 되고, 날씨가 좋다면 2층 야외에서 자유의 여신상을 보면 되겠죠? 지금 보이는 곳이 엘리스 아일랜드입니다. 앨리스 섬은 미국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 수가 있어요. 자유의 여신상은 뉴욕 엘리스 아일랜드랑도 깊은 연관이 있어요. 자유의 여신상 맞은편에 있는 엘리스 아일랜드는 미국 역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역사의 흔적이 어마어마해요. 1892년부터 1954년까지 미국으로 입국하는 이민자들의 70% 이상을 처음 엘리스 아일랜드에서 입국 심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엘리스 아일랜드에 오자마자 배가 고파가지고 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미국에는 역시 가는 곳마다 햄버거를 팔았는데요. 이번에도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햄버거에 꽂혀있는 국기가 엄청 귀엽네요. 수제버거처럼 엄청 도톰합니다. 네, 이제 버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뉴욕 버거예요. 짜잔. 짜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진짜 맛있어. 쉑쉑버거보다 더 맛있다.
위에 있는 이 고기가 좀 짠데 베이컨은 아닌 것 같고 소고기를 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치즈가 들어있고 소스가 머스타드 소스 맛이 많이 납니다. 빵이 되게 촉촉하면서 거칠게 바삭해. 맛있어.
엘리스 아일랜드는 이민자들의 나라라고 하는 미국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는 박물관이 있어서 꼭 한번 주의 깊게 둘러보시면 좋은 곳이에요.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면 60년 동안 미국의 이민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박물관 내부는 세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오디오 가이드를 받아서 관람할 수 있어요. 1층에서는 이민자들의 배경, 출신, 이동 경로, 사회적 문제, 연도별 이민 역사에 대한 내용을 담았고 미국으로 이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있어요. 2층은 실제 이민을 원하는 사람들이 최종적으로 입국 심사를 받았던 곳이에요. 이제 다시 페리를 타고 리버티 아일랜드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리버티 아일랜드는 뉴욕의 물줄기 허드슨강 입구에 위치해 있어요. 페리를 타고 허드슨강 전경도 감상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리버티 아일랜드에는 박물관이 2019년 5월 16일에 개관을 했어요. 무료 입장입니다. 박물관은 멀티미디어 상영관, 참여 갤러리, 영감 갤러리 등 총 3개의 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신상 제작을 총괄했던 프랑스 조각가 프레데리크 오귀스트 바르톨디의 제작 과정을 볼 수 있으며 실제 제작에 사용했던 소형 석고 모델과 구리판자 등을 볼 수 있어요. 이곳도 12개의 언어로 오디오 투어를 제공해요. 여행할 때 오디오 투어 필수인 거 아시죠? 이곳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횃불입니다. 여신상이 세워진 1886년부터 약 100년간 여신상 오른손에 실제로 들려있던 횃불이 바로 이것입니다. 왕관에 달린 7개의 가시는 북극해, 남극해, 남대서양, 북대서양, 북태평양, 남태평양, 인도양의 7개의 바다와 전 세계 대륙을 의미해요. 왕관에 있는 25개의 유리창은 지구상에서 발견된 보석의 원석과 세계를 비치는 천국의 빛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왼손에 있는 책은 미국 독립선언서를 상징합니다. 앞면에 새겨진 것은 날짜라고 해요. 로마 숫자. 1776년 7월 4일이 적혀 있습니다. 와, 진짜 여신상에 이렇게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자유의 여신상은 뉴욕의 상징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만들었다고들 많이 생각하실 텐데 자유의 여신상의 여신은 프랑스가 만들었고 밑에 받침대는 미국에서 만들었어요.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인들이 미국인들에게 미국 독립전쟁 중 확립된 우정에 대한 보답으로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여신상에 있는 동의 총 중량은 62,000파운드, 여신상에 있는 철제의 총 중량은 25만 파운드라고 해요. 여신상의 콘크리트 받침대의 총 중량은 5,400만 파운드, 여신상의 동 외장의 두께는 2.37mm예요. 어마어마한 무게에 어마어마한 크기. 미국과 프랑스 정말 대단하네요. 건물 내부가 정말 깔끔했고 미국 독립의 역사와 자유여신상의 제작 및 운송 과정에 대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두 시간 정도는 시간을 보내야 하니 앨리스 아일랜드와 리버티 아일랜드 두 곳을 모두 가보시려면 아침 일찍 방문해서 여유롭게 미국 역사와 자유의 여신상에 대해 알아보세요.
오늘도 여행을 마쳤는데요. 오늘 공부를 되게 많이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뉴욕 랜드마크인 자유여신상을 보고 왔는데요. 역시 생각했던 대로 너무 멋진 곳이었고 대충 자유여신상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자유여신상에 그렇게 많은 역사와 의미가 있다는 걸 새롭게 알게 되는 기회였던 것 같아서 정말 뜻깊었던 하루였어요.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은 강이라서 겨울에 정말 추우니까 완전 무장을 하고 가야 한다는 점과 아침 일찍 가셔서 여유 있게 보고 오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자유의 여신상에 대한 역사를 또 자세하게 공부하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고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안에 들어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알게 되니까 너무 신기하고 내용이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이 한 2시간만 더 있었으면 정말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저랑 하는 여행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뉴욕에 꼭 오신다면 제 영상 많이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